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은 순간, 두고두고 간직하고 싶은 추억, 여행의 흔적은 인증샷으로 남겨야 제맛. 눈이 탁 트이는 전망 맛집부터 이색적이고 독특한 명소까지 인증샷 꼭 남겨야 하는 핫플레이스, 지금 만나러 갑니다. 국토 서남권의 대표 항구도시 전라남도 목포. 기대를 한가득 안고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로 향합니다. 목포 해상 케이블카. 앞에 해상이 붙잖아요. 그냥 케이블카가 아니라 해상 케이블카. 목포의 전경을 특별하게 즐기는 방법, 바로바로 케이블카인데요. 해상 케이블카로는 국내 최장 길이 그리고 최고 높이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유달산의 울창한 숲을 지나면 드넓게 펼쳐지는 에메랄드빛 바다.
저렇게 작게 보여요. 배 엄청 큰 건데 저거. 자동차도 실을 정도면. 배가 다니고. 처음 보는 풍경이다 진짜.
바다 위에 떠있다. 바다 위에 떠서 외로운 물새 될까. 따따라따따따라따라다. 하늘 위에서 목포 전체를 쓱 한번 훑어봤으니 하늘이 내린 청풍명월의 고장 충청북도 제천시.
아니 이거는 사방팔방이 다 경치네. 오, 샤.
드넓은 청풍호반 한가운데 우뚝 솟은 최고의 전망대 비봉산. 수려한 산세가 육지 속의 바다라 불리는 청풍호반과 어우러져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이번에 찾은 곳은 수도권을 대표하는 휴가지 경기도 가평으로 떠납니다.
초입부터 길게 뻗은 길을 따라 오르고 또 올라야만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독특한 모양의 건축물이 반기는 이곳은 가평에 떠오르는 명소라고 합니다. 특히 SNS hot place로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탁 트인 통유리창으로 드넓은 초원 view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게 이곳의 포인트. 모던한 인테리어부터 비주얼 폭발하는 음료와 베이커리까지 SNS hot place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여유를 즐기던 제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초원 위를 뛰놀고 있는 양들이었는데요. 이곳은 사실 카페와 양떼 목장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 복합 공간입니다.
야, 진짜 이거는 그냥 느낌만 봐도 야, 양떼가 살기 좋은 느낌이다.
입장권 하나로 양들에게 건초주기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 단 안전상 울타리 안에 있는 양들에게만 먹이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체험 학습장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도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이야, 줄 서서 가는 거 봐. 우와, 안녕. 우와. 우와, 이거 멋진 광경이다. 진짜 신광경. 너 왜 나왔어? 언제 나왔어? 안녕. 왜 나왔어?
양이랑 같이 먹이도 줄 수 있고 공기도 쐬서 좋아해요.
도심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사람들 없는 곳에서 양들도 구경하고 너무 재미있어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요, 서해안의 보석 같은 관광도시 충남 보령시인데요. 바다만큼 진한 어민들의 삶과 아기자기한 항구 풍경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이 마을에 숨은 hot place가 있다고 합니다.
와, 어촌 풍경 너무 귀엽다. 야, 뭔가 이렇게 배가 아기자기 모여있고, 아니 여기가 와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낯익어요, 이 공간이.
아! 여기가 바로 동백꽃 필 무렵 촬영 장소. 우리 또 동백이를 사랑했던 우리 강하늘 씨. 동백 씨, 제가 사랑하면 안 돼요? 뭐 저도 사랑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약간 저 찌질이 같던 그 연기를 했던 여기 써있네요.
저도 드라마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드라마 속 아름다운 사랑의 배경이 됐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없던 사랑까지 생길 것 같은 낭만적인 풍경 덕에 인증샷 찍으러 오는 인싸들로 연일 인산인해를 이룬다고 해요. 바다 너머 병풍처럼 펼쳐진 산과 잔잔한 바다 위를 수놓은 아기자기한 배들, 그야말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풍경인데요. 특히 이 영보정 건물은 동서남북 어느 쪽에서 봐도 한 폭의 그림과 같아 예로부터 조선 최고의 정자라고 손꼽히기도 했답니다. 고즈넉한 풍경과 함께 잠깐의 여유를 만끽하고요. 전국 최대의 축산 밀집단지인 보령시 천북면입니다. 소들이 앞마당을 뛰노는 이색적인 풍경의 이곳.
이렇게 또 꾸며놨어요. 잔디도 있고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고. 어허, 좋습니다. 아,
이곳은 바로 우유를 테마로 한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특히 우유갑 모양의 독특한 건물은 인생샷을 부르니 SNS에서는 이미 사진 맛집으로 유명하죠. 우유를 테마로 한 공간인 만큼 내부도 건초와 우유 상자 등으로 재밌게 꾸며놨는데요. 아하, 사진 맛집인 건 물론이고요. 아이스크림 맛집이기도 하다는 이곳. 그 맛이 정말 기대가 될 수밖에 없죠.
과연 왜 이렇게 유명한지. 목장 옆에서 먹어서 그런지 바로 신선한 느낌 확확 들고 딱 요약할게요. 진합니다. 우유 맛이 진해.